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연진이는 연진팀 발표자 박연진입니다. <laughs> 저는 팀원이 저 포함 총 두 명이고 그 철민이랑 같이 맛집 스프링을 변형해서 그 저희 스프링 기반으로 해가지고 맛집 웹사이트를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만드는 중이고요. 그러니까 사용한 언어는 자바랑 자바스크립트, 뭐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해가지고 어, 그리고 라이브러리로 아마 jQuery 라이브러리 하나를 썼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웹사이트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우선적으로 이게 저희 호스팅하고 있는 지금 웹서버거든요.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고 이걸 딱 누르시면은 잠깐만요. 원래 이렇게 로그인 회원가입 이렇게 창이 뜹니다. 그리고 들어가면은 이제 로그인 페이지가 나오고 지금은 아이디가 없다고 가정하고 회원가입부터 할게요. 중복 체크를 하시면은 사용할 수 있는 아이디인지 뜨고요. 비밀번호도 어, 원래는, 원래는 이제 안 되면 안 된다고 뜨는데 일단 다 테스트를 완료했다고 가정하고 회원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 축하 메시지가 뜨면은 회원가입이 완료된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로그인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창이 바뀌는데 지금 이 부분은 아직 구현이 안 된 상태고요. 로그아웃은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젝트의 메인 기능인 맛집 검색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clears throat> 대구의 어, 구별로 이렇게 뜨는 게 있는데 이거 안 누르고 검색을 하셔도 괜찮지만 편의상 한번 눌러서 보도록 할게요. 검색을 하면 그 지역에 있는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는 식당을 뿌려가지고 찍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동을 하면은 현재 지역의 맛집 목록이 다시 갱신되어서 뜹니다. 이런 식으로 많아지면은 왼쪽에 이렇게 스크롤로 쭉 띄워줬고요. 그리고 요, 요거나 요걸 눌러가지고 디테일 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리뷰 개수, 총 개수나 이제 가고 싶다 개수 이런 거랑 평점 평균으로 같이 띄워줬고요. 이게 리뷰가 조금 더 있는 친구는 이런 식으로 해서 더보기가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리뷰 쓰기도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리뷰를 올리면은 댓글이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그 jQuery 라이브러리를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그 추천 식당을 평점 순으로 해서 뿌리고 있거든요. 이게 조금 느린데 한 일 초, 이 초쯤 지나면 알아서도 돌아가요. 그리고 여기는 카테고리별로 식당 목록을 이제 뿌리는 곳인데 요걸 클릭하셔도 다 각자 페이지로 들어가고 아니면은 전체 페이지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아직 없다고 띄워주고 있어요. 설명을 다 한 것 같은데 제가 구현함에 있어서 저희가 좀 어려운, 어려웠던 점에 대해서 몇 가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래도 일단 이인이다 보니까 한번 막히면은 조금 그 길을 찾기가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친구들을 원래 toggle 자바스크립트로 toggle을 사용해가지고 이걸 띄었다가 밖에를 누르면은 끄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이벤트로 이 위에 value 값을 찍는 부분이 구현이 안 되더라고요. 이걸 누르면 원래 이렇게 띄, 떠야 하는데 toggle을 해버리니까 아예 이벤트까지 같이 삭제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그 제가 원하는 기능이 구현이 안 돼서 요거는 어, toggle 대신에 이걸 눌, 누르고 나서 이 친구를 클릭을 했을 때 이벤트 걸린 친구의 value 값을 먼저 찍은 후에 요거를 끄는 방식으로 처리를 해서 해결을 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여긴 지금 이렇게 잘 뜨는데 간헐적으로 페이지 넘어갔을 때 남구 지역의 맛집 목록이 아주 살짝 뜬 다음에 슉 하면서 다른 페이지로 가면서 현재 지역의 맛집 목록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아직 오류를 잡는 중이라서 정확히 어떤 부분이 지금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그 로딩 이 맵 로딩을 함에 있어서 타일이 조금 늦게 로딩이 된다거나 이런 경우 때문에 그런 오류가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건 아직 구현 해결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 이상인 것 같은데 혹시 질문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혹시 그 식당 등록하는 거는 어떤 식으로 해결했나요?
아, 그거는 제, 저희가 크롤링을 처음에 하려고 하다가 그냥 대구 지역으로 한정을 시켜가지고 저희가 직접 넣기로 했거든요. 지금은 일반 계정이라 가지고 이렇게 그 버튼이 안 나오는데 로그아웃을 하고 어, 관리자 계정으로 따로 그 관리자 권한을 준 계정으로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신규 가게 등록이 뜨고요. 아, 요거는 조금 그 예쁘지 못한 부분이라서 보여드리기 좀 그런데 요런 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음식, 각 식당의 음식 사진을 더 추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구현해 놓은 상태입니다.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그래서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어, 괜-, 없으시면은 발표 종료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